안녕하세요, 지봉이 아빠예요. 오늘 먹어볼 음식은 틈새라면이거든요. 원래 열라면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열라면이 없어서 틈새라면이고요. 틈새라면을 아주 특별하게 먹을 수 있게 준비해 볼게요. 오늘의 특이한 재료는 한돈 앞다리살입니다. 얇은 앞다리살을 라면에 넣어서 먹는 거예요. 고기라면이죠, 고기라면. 고기라면에는 매운 게, 매운 라면이 맛있어요. 그래서 열라면을 사러 갔는데 열라면이 없어서 틈새라면을 샀네요. 틈새라면이 더 맵긴 해요. 라면을 끓여 볼게요. 일반 라면 끓이는 거랑 똑같아요. 거기에 첨가물로 앞다리살이 들어간다는 거. 건더기 스프를 먼저 넣고요. 분말 스프도 넣어줍니다. 국물이 끓죠? 응, 고기 얇아요. 한 장. 얇은 고기입니다. 얇은 고기로 두 장, 세 장 넣을까? 음, 부족하면은 두고 하니까 세 장 넣고 한번 끓여줍니다. 별거 없어요. 이제 다 됐어요. 라면 넣고 끓여주면 돼요. 끓일 동안 <clears throat> 먹을 준비해 볼게요. 그리고 취향껏 계란은 취향껏 넣어주세요. 더 맵고 얼큰하게 먹고 싶다 하면은 넣지 마시고요. 계란 좋아하시면은 계란 넣으시면은 상관없어요.
계란을 풀어버리면은 좀 덜 매워지거든요. 이게 매운 라면이라서 저는 살짝 묻어둘게요. 그래서 아무것도 아니지만 특별한 라면이 탄생하는 겁니다. 고기라면. 앞다리살 추천. 그리고 매운 라면에 잘 어울려요. 담백한 고기맛 때문에 매운맛에 더 잘 어울려요. 그럼 담아볼게요. 이렇게 담아봤습니다. 먹어볼까요? 자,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먹음직스럽죠? 맛있겠죠? 김치. 김치는 필요는 없는데 그냥 꺼내만 놨어요. 이 김치 먹을 일이 없어요. 라면의 매운맛과 앞다리살의 담백함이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는 라면이 돼요. 여러분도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네, 이제 먹어볼게요. 자, 이렇게 라면이 다 완성됐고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자, 라면을 이렇게 쑥, 쑥, 쑥. 이거 아는 사람은 아는 맛이죠? 아는 사람은 아는 맛. 와우. 와우, 역시 아는 사람은 아는 그 맛. 계란에 한 번 더. 어우, 찐득함. 자, 입 드세요. 아, 매운 라면이라서 아, 이 계란 노른자의 고소함이 <clears throat> 매운맛과 싹 어우러지면서 우와, 정말 맛있어. 최고.
음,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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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아, 아, 이 고추기름 묻은 거 보이시나? 보이려나? 아이고, 쇠고기 살려. 보이시죠? 이게 그렇게 맛있어요. 라면이랑 같이 먹으면, 라면이랑 같이 먹으면 그렇게 맛있어요. 음, 오돌뼈가 있네요. 이렇게 라면에 고기 한 점 얹어서, 어우, 껍데기까지 있는 고기. 음, 국물이 진해요. 고기 육수 국물. 와, 와. 삼겹살을 넣으셔도 되고요, 목살을 넣으셔도 돼요. 근데 라면이 꼭 이렇게 좀 매운 맛이 강한 라면을, 매운맛이 강한 라면으로 해 드시기를 추천해드려요. 정말 맛있어요. 고기 백 그램 더 넣어서 맛이 확 바뀌어요. 큰 고기. 음. 음.
이번엔 계란 노른자, 계란 노른자 남은 거. 음. 아, 아, 이거 너무 맛있다 진짜. 아, 면치기? 아, 고기 한 점. 보통 라면이 좀 지겨우실 때 한번 해 드셔보세요. 대신 꼭 매운맛 라면으로요. 제 개인적인 취향은 열라면입니다. 근데 틈새라면도 맛있네요. 틈새라면이 더 맵다 그러니까 틈새라면이 더 맛있고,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아, 안 되겠죠? 그래도 좀 덜 나온, 덜 매운 라면에도 해서 드셔보세요. 맛있어요. 아, 한 절반 정도 먹었는데 한 입 먹고 녹화 끄고 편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다 먹었는데요. 이건 도저히 추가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어갖고 추가 영상을 찍을게요. 밥스, 빤스. 아, 밥 말아야 돼, 밥 말아야 돼. 아, 틈새라면 처음 먹어보는데요. 이렇게 매울 줄 모르고 아, 국물을 자박하게 잡았어요. 아까 국물 한번 맛본 거 말고는 물 하나도 안 건드렸어요. 국물 하나도 안 마셨어요. 라면이 뭐 살짝 불었다곤 해도 뭐 그렇게 많이 불진 않았단 말이에요. 금방 먹어버려갖고.
근데 와, 이 국물 맛에 이거는 어이, 밥 말아야 되는 각이다. 밥각이다, 밥각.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계란 노른자 한 덩어리를 남겨놨죠. 자, <laughs> 자, 한 입 먹겠습니다. 음, 어, 노른자가 아직도 탱글. 부드러워. 아직도 남아있어. 와, 맵다 진짜. 네. 틈새라면 맵, 맵다 그러더니 어, 진짜 맵네. 이번에는 고기랑. 아, 이게, 이게 고기라면입니다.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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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자, 한입 드세요. 음. 아, 이거 흡사 이거 개밥 말아놓은 비주얼 같은데 개들 먹으면 죽어요. 이거 매워서. 개들 먹으면 죽습니다 이거. 아이고. 아, 한돈 앞다리살. 어우, 상태 보세요. 죽이죠? 기가 막히죠? 어, 이게 담백하고 매운맛도 잡아주면서 매운맛이랑 잘 어우러져요. 우리 매운 갈비찜이나 뭐 이런 거 먹잖아요. 매운 양념고기. 똑같은 거예요. 매운 라면에도 고기가 진리예요. 자, 이제 추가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안녕. 빠이롱. 아, 아 매워. 아 매워. 아, 진짜 맵다. 와, 대박. 아, 어, 막 침 흘려. 아, 오, 아직도 매워. 아. 우유 준비하세요. 여러분, 너무 매워요. 틈새라면. 아, 안녕.